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별명 있으신가요? 어떤 건 좋은 별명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또 되게 기분 나쁜 별명도 있을 겁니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요, 성경 인물 중에서도 별명을 가진 사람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사 기드온은요, 바알 산당을 파괴한 후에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다 라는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얻었고요. 또 우리가 잘 알듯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열적인 요한은 우레 곧 번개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기도의 사람 야고보는 낙타 무릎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처럼 별명은 그 사람의 외모나 성격 또는 행동이나 특징을 바탕으로 남들이 지어 부른 이름입니다. 여러분의 별명은 무엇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요, 어렸을 때 별명은 쉰만두였습니다. 조금 의아해하실 수도 있을 텐데 뭐 별다른 의미가 있기보다는 제 이름이 신지만이라서 쉰만두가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 별명은 보통 이런 식으로 짓잖아요. 그러다가 중학교에 올라와서는 지만이라는 이름 때문에 하지만, 그렇지만이라는 별명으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또 최근에 갖게 된 별명으로는요, 만세 닮은 목사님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조금 위에 있을 텐데, 여러분 혹시 탤런트 송일국 씨 아시나요? 어, 예전에 주몽으로 유명한 배우인데 이 송일국 씨에게는요, 대한민국 만세라는 그 새쌍둥이 아들들이 있습니다. 사진 보여주시죠. 자, 여러분 문제입니다. 이 세 명 중에 누가 제가 닮았다라는 만세일까요? 어, 가운데. 어, 티가 나나요? <laughs> 정답은 중간에 있는 아이가 만세입니다. 어, 닮았나요? 근데 사실 제가 만세를 닮은 게 아니라 제가 먼저 태어났으니까 만세가 저를 닮은 겁니다. 아무튼 오늘 말씀은 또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소두의 별명 이야기를 하시나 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예수님도요 별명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인 산돌같이에서 산돌이 바로 예수님의 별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산돌이란 산에 있는 돌이 아니라 리빙 스톤, 살아있는 돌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많고 많은 이름 중에 왜 베드로는 굳이 예수님을 돌로 표현했을까요? 사실 한국 정서상 돌이란 이미지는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공부 못하는 사람을 향해서 돌머리라고 놀리기도 하고요. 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게으른 사람을 향해 돌 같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이 단단하고 변하지 않는 이 돌의 특성은요, 영원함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무덤가에 시들어 버리는 꽃을 가져가지 않고 돌을 가져갑니다. 시들어 사라지는 꽃 대신 영원을 상징하는 돌을 놓음으로써 당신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당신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우리의 정서와는 너무 달라서 낯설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래전 명작이었죠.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의 그 마지막 장면을 보면 이 차 대전 중에 포로 수용소에 있는 천이백 명의 유대인들을 살려낸 독일인 사업가 오스카 쉰들러가 나중에 아르헨티나에서 사업이 실패해서 쓸쓸하게 죽고 난 다음 이스라엘 정부가 이 쉰들러를 기억하고 그의 무덤을 예루살렘으로 이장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 장면을 보면요, 그의 시신이 이장되어 예루살렘에 묻힐 때 쉰들러 덕택에 살았던 많은 유대인들과 그의 가족들이 와서 그의 무덤에 꽃 대신 돌멩이를 올려놓는 장면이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진 보여주시죠. 여러분, 이 사진은요, 최근에 오스카 쉰들러의 무덤을 다녀온 어느 여행객이 찍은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면 무덤 위에 돌들이 쌓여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무덤 위에 돌을 놓는 것이 우리가 볼 때는 불경해 보이고 이상해 보이지만 이 돌에는 당신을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돌로 표현했던 것은 바로 이 영원함을 상징하는 돌의 이미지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 돌이란 별명을 붙인 것은요, 구약 성경 말씀을 보면 메시아에 대해서 표현할 때 상징적으로 이 돌을 사용했습니다. 구약 성경인 시편과 이사야 그리고 예레미야서를 보면 항상 나중에 오시게 될 우리가 믿어야 할 구원자 메시아를 기초돌이라고 하고 모퉁이돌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뜨인 돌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별명을 돌이라고 지음으로써 이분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기록되었던 것처럼 다윗이 기다렸고 이사야가 예언했으며 예레미야가 바라봤던 기초돌, 모퉁이돌, 뜨인 돌, 곧 메시아가 예수님이심을 이 돌이란 표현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핍박과 박해가 절정이었던 시대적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산돌이라는 별명을 붙이고 이 돌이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그 당시 편지의 수신자들이었던 흩어진 나그네들, 곧 예수님 때문에 박해받고 고난받은 그 성도들을 향해 베드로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무엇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빙 스톤, 산돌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서두에 돌은 영원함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돌이 살아있습니다. 즉 살아있는 영원함, 다르게 표현한다면 살아계신 영원함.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영원이라는 속성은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영원함이라는 것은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가지고 있던 문학적, 신학적 기호로 본다면 산돌, 곧 살아있는 영원함은 바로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삼 단 논법이라고 하죠. A가 B이고 B가 C이면 A는 C이다라는 이 삼 단 논법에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살아계심, 곧 산돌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 베드로는 보배로우신 산돌이신 예수라고 말합니다. 곧 산돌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곧 베드로는 산돌이라는 별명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목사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 우리가 다 알, 알고 있고 너무나 당연한 말씀을 뭐 그렇게 복잡하게 말씀하십니까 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 고백이 너무 중요합니다. 당시 성도들은요, 이 고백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중요하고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은 이 고백을 우리를 통해 듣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물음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라고 답합니다. 그런데 이어서 예수님께서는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그때 너무나 유명한 고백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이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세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되도다. 곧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은요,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우리는 다 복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 믿으시잖아요. 여기서 머리 갸우뚱대시면 굉장히 심각해지는 겁니다. 그럼 이 시간 우리도 베드로처럼 한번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여러분 물으면요, 여러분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친절합니다. 답까지 알려드리고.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복되도다. 이 놀라운 진리를 여러분이 아시는 것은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깨닫게 하신 겁니다. 돈으로도 살 수 없고 명예로도 살 수 없고 지식으로도 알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깨달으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요, 복된 사람들입니다. 우리 옆 사람이랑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어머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당신은 복된 사람입니다. 너무 길죠? 어머나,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는 사람, 당신은 복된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이렇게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베드로는요 하나를 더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다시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사람에게 버림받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요, 보배로우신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라고 합니다. 사 절에서 예수님을 지칭할 때 산돌이라고 하면서 a living stone, 단수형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오 절에서는요, 너희도 산돌같이라고 하며 living stones, 복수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이 산돌이시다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곧 저와 여러분도 산돌들이라는 겁니다. 즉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이 산돌이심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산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산돌같이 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천천히 의미를 생각하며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먼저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신령한 집이란 무엇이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교회입니다. 너희가, 곧 우리가 교회로 세워져 가야 한다는 겁니다. 앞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예수님의 물음에 베드로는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하신 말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즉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자 예수님은요 바로 교회를 세우라라고 하십니다. 밑도 끝도 없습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도 동일합니다. 산돌이신 예수님, 곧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되고 믿게 되었다면 그 반석 위에 너희가 산돌이 되어 교회를 세워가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산돌이라는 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역시 산돌이 되어 그 위에 교회를 세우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우리는 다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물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 다 믿음의 고백 드렸습니다. 그 고백 위에 지금 여러분은 교회를 세우고 계신가요? 안타깝게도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너희도 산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교회가 될 마음도 생각도 의지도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코로나십구 시대를 지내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체에 속하는 것도 싫고 또 소그룹 모임이나 헌신을 불편해합니다. 그저 온라인으로 예배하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라는 고백으로만 끝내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교회가 되어라고 하셨지만 우리는요, 교회가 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은혜는 원하는데 교회가 되고 싶지는 않은 겁니다. 가끔 등록하시는 새가족분들 중에서요, 목사님 계속 등록 안 하려고 그림자처럼 교회 다니려고 했는데 마음에 찔림이 있어서 등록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은혜만 받고 싶습니다. 그러니 모른 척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더러 계십니다. 그러면요, 마음이 너무 무겁습니다. 이유는 모른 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른 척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제가 그 정도의 연기가 될 정도라면 목사가 아니라 배우를 했겠죠. 아는데 어떻게 모른 척을 합니까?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베드로는요 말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산돌이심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도 산돌이 되어 그 위에 신령한 집, 곧 교회를 세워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곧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산돌인 우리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 은혜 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제사장이 되어야 됩니다. 이 시간 축복하는 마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교회를 세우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가 되어야 하고, 여러분의 직장이 교회가 되어야 하고, 여러분의 선 그 자리가 어디든 그곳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교회고 여러분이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렇게 반문하실 겁니다. 목사님, 저는 새가족입니다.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는 것도 없고 별로 믿음도 작습니다. 목사님, 저는요 가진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제사장이 되고 어떻게 교회를 세웁니까?
근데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한 목소리를 들어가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겁니다. 내 능력과 내 지식, 내 소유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겁니다. 교회가 되라, 제사장이 되라고 하니 부담스럽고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예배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여러분의 선 삶의 자리가 그곳이 어디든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헌신하고 주님을 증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밟는 모든 땅이 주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고 그곳이 어디든 주의 보혈로 덮여지며 주의 향기로 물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산돌 같은 믿음의 삶입니다. 물론 교회가 되고 제사장이 되는 것 쉽지 않을 겁니다. 그냥 조용히 예수 믿지 무슨 유난 떠냐고 핀잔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적당히 하라고 무시당할 수도 있을 겁니다. 심지어 갖은 구박과 핍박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권사님 한 분은요, 전도 나갔다가 이 나가라고 위협하며 휘두르는 지게 짝대기를 팔로 이렇게 막다가 팔이 부러지셨습니다. 근데 그 부러진 팔 기부스하고 또 전도 나가시는데 그 모습을 바라보는데 정말 산돌 같은 돌덩이 같은 믿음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우리가 지난 이 주 동안 세 번에 걸쳐서 선교사님들 선교 보고를 받았는데요. 선교지마다 힘들고 불편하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협박받고 서러움 겪고 도둑들어 다 훔쳐가고 심지어 다치고 아파도 그 땅에 또 들어가시는 것은요, 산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되고 제사장이 되어 그 땅에 돌덩이처럼 버티고 계시는 겁니다. 아무리 때려도 아무리 밟아도 끄떡하지 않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베드로 전서가 쓰여졌던 당시 상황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네로 황제의 광기가 하늘에 치닫아 그리스도인들 다 잡아가두고 때리고 죽일 때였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고 참수형 당하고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 속에 사자법되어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져 나갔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에서 산돌이신 예수님처럼 교회가 되고 제사장이 되라라는 이 말씀은요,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내 믿음 하나 지키기도 버거운 그런 상황인데 교회가 되고 제사장이 되라니요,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말합니다. 너희는 아무리 때리고 밟아도 끄떡없는 산돌이라는 겁니다. 박해와 핍박 속에서도 돌덩이 같이 버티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은요, 지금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돌덩이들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풍파가 우리를 쓰러뜨리지도 못합니다. 아무리 때리고 던지고 밟아도 우리는요, 끄떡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돌덩이들이니까요. 우리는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산돌들입니다. 신기한 것은요, 돌은요, 안 때리고 맞아도 때린 결과를 일으킵니다. 궁금하시면 집에 가시다가 커다란 돌을 주먹으로 한번 세게 때려보세요. 때린 건 분명히 난데 돌은 가만히 있는데 내가 아파요. 참 희한한 게 돌은요, 맞아도 때린 효과를 일으킵니다. 밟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궁금하시면 집에 가시다가 커다란 돌멩이 한번 세게 밟아보세요. 걷어차 보세요. 분명히 밟은 건 난데, 걷어찬 건 난데 내가 아파요. 그게 돌덩이입니다. 목사님, 저는 평생 때려보지 못하고 맞고만 살았습니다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여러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산돌이면요, 맞아도 때린 겁니다. 할렐루야. 지금껏 평생 맞고 산 줄 알았는데 평생 때리고 사신 겁니다. 기구한 내 인생, 박복한 내 인생이라고 신세 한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요, 부평초처럼 세상에 흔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이 나의 반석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라는 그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는 산돌이신 예수님 때문에 돌덩이처럼 끄떡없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아, 마음껏 나를 밟고 때려라. 나는 끄떡이 없다. 오히려 너가 더 아플걸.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산돌로서의 삶입니다. 바라기는 그런 당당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문제와 어려움 앞에 계신 성도님 계시다면요, 예기치 못한 질병과 아픔으로 인해 마음 못 잡고 흔들리고 계시다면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어떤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그 어떤 인생의 역경 속에서도 우리는 끄떡없는 산돌인 줄 믿습니다. 돌덩이가 작은 고난과 시련에 여러분 흔들리면요, 모양새 빠지는 겁니다.
웹툰 작가 광진이라는 시인이 쓴 시 중에 나는 돌덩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에 소개되어 유명해진 시인데요. 제가 잠깐 몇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돌덩이, 광진. 뜨겁게 지져봐라. 나는 움직이지 않는 돌덩이. 거세게 때려봐라. 나는 단단한 돌덩이. 깊은 어둠에 가둬봐라. 나는 홀로 빛나는 돌덩이. 나는 다이아. 이 시를 읽는데 그냥 뭉클하더라고요. 지금껏 내 인생 바라보며 아무 쓸모없는 짱돌 같다고 여겼는데 우리는 그냥 돌덩이가 아니라 보석이고요. 그리고 그 보석 중에서도 보석의 황제인 다이아몬드들입니다. 그런데 그냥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리빙 스톤, 살아있는 다이아몬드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구 절 말씀 화면을 참조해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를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장애가 있든 내가 망했든 내가 못생기고 아프든 너희는 택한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소유된 백성들이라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고 축복송의 가사로도 우리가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축복의 말씀을 베드로는 소위 말해 잘 나가고 넉넉한 사람들에게 해준 말이 아닙니다. 부유하고 자식 잘 되고 건강 좋고 장수하고 하는 것마다 대박나고 그런 사람들을 축복하며 야, 너 보니 정말 하나님이 택한 족속 같고 왕 같은 제사장 같다라며 불러준 노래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로마의 황제에 있던 네로에게 다 빼앗기고 죽임당하고 갇히고 밑바닥까지 떨어진 사람들을 향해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 때문에 버림받고 쫓겨나 흩어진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너는 택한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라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간 축복하는 마음으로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험한 세상 살다 보면 깨지고 넘어지고 눈물 나고 속상하고 억울하고 탄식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택한 족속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들입니다.
여러분이 교회고 여러분이 제사장들입니다. 즉 우리는 그 어떤 세상의 풍파에도 끄떡없는 산돌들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다이아몬드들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 보면요, 얼마나 반짝반짝 되는지 몰라요. 할렐루야. 눈이 부십니다. 힘들고 눈물 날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지금 내 모습이 볼품없고 초라하고 아프고 가난해도, 그래서 마치 버려진 것 같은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건축자의 버린 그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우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분명 산돌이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제사장들 되어 우직하게 교회를 세워가는 살아있는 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